오늘의 점심밥은 명란을 잔뜩 넣은 파스타, 그리고 엄마가 만들어준 알타리 김치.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방금 장을 보고 집에 돌아왔어요. 이렇게 잔뜩 사가지고 왔는데 뭘 샀는지 소개해볼게요. 먼저 오늘의 채소는 초이썸, 그리고 오이 이렇게 샀고요. 그리고 라면을 두 가지 샀는데 짠! 하나는 이거 오뚜기의 해물짬뽕, 그리고 또 하나는 짠! 오랜만에 먹고 싶어서 미고랭 샀어요. 네. 이거는 26.9불이었고 이거는 10불이었어요. 그리고 짠! 양념 쌈장 20불이었고요. 그리고 간식들. 짠! 뚜또 젤리, 백도 후르츠 믹스, 포도맛 이렇게 샀고요. 하나에 6.9불씩에 구매했어요. 그리고 다음은 과자. 이거는 아몬드 캐러멜 콘, 이거는 비터 캐러멜 콘. 이렇게 두 개 구매했고요. 그리고 짠! 이거 웨이퍼 롤스 초콜릿 피너츠 맛 샀고 이거는 11.9불이었어요. 다음은 짠! 이케아에서 산 젤리, 이거 berry flavor 샀고요. 이거는 10불. 그리고 이거 레몬 셔벗 캔디이고 이거는 9.9불이었어요. 마지막은 짠! 막스 앤 스펜서에서 산 Assorted Fruits Sherbet Candy. 이거는 28불이었어요. 오늘은 이렇게 사가지고 왔습니다. 끝! 오늘의 저녁밥 스키야키 우동 세트.
오늘의 디저트, 이 슈 집에서 짠! 귤이 올려져 있는 슈를 샀어요. 요거트 슈. 우와! 손에 묻었다. 헤헤. 짠. 먹기가 어려워 보이네. <laughs> 안에는 비어있고 위에다가 크림이랑 토핑을 얹어놨어요. <laughs> 맛있다. 남편 거는 블루베리 요거트 슈. 짠. 안녕하세요. 오늘은 쇼핑한 물건들이 조금 있어서 소개해보려고 해요. 뭘 샀냐면, 야, 짜짜짜짜짜짜짜. 짠. 남편이 갑자기 쇼핑하러 가자고 하더니, 짠! 닌텐도 스위치랑 게임을 사더라고요. <laughs> 저는 그냥 따라갔다가 얼떨결에 갖고 싶은 게임을 한 개 사게 됐어요. 먼저 산 거는 닌텐도 스위치. 잘 모르겠는데 OLED 버전이고요. 그 다음에는 게임. 이거는 저는 원래 게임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 게임은 저도 즐겨 하는 편이에요. 오버쿡드이라는 게임이고 요리하는 게임. 남편이 이 게임을 샀고, 그리고 짜잔, 헤헤, 링핏. 저는 만약에 닌텐도를 사게 된다면 이 링핏은 꼭 사고 싶더라고요. 집에서 게임하면서 운동할 수 있어서. 그래서 이거는 제가 사자고 해서 같이 사게 됐어요. 짠! 이제 날씨 안 좋은 날에는 집에서 대신 게임으로 운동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자라에서 바지를 한 벌 샀어요. 이거는 이런 트위드 같은 소재로 되어 있는 제법 두께가 두꺼운 겨울 바지고요. 근데 스타일은 이렇게 주머니 포켓도 되어 있고 앞에도 옆에도 주머니가 많이 달려있는 카고 팬츠예요. 허리에는 이렇게 끈을 당겨서 조여서 묶을 수 있는 것도 있고 단추. 근데 한 가지 단점이라면 생각보다 바지가 <laughs> 무겁더라고요. 무게가 제법 나가요. 근데 대신에 그만큼 두께가 두꺼워서 추울 때 겨울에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바지는 사실 제가 안 입는 스타일 두 가지를 합쳐놓은 제품이긴 해요. 저는 이런 트위드 재질도 입어본 적이 없고 카고 팬츠도 즐겨 입는 편은 아니거든요. 집에 카고 팬츠가 딱 한 개 있는데 근데 왠지 새로운 스타일을 좀 입어보고 싶어서 이 바지를 샀어요. 짠. 그리고 이야, 짠! 나이키에서 신발을 두 개 샀어요. 한 개씩 열어볼게요. 먼저 이거는 트레이닝 섹션에 있었던 운동화고요. 이렇게 생긴, 짠! 약간 이렇게 니트 소재 같은 거로 되어 있는 운동화이고, 이렇게 짙은 청록색 같은 거에 민트색, 연보라색 이렇게 배색이 되어 있어요. 귀여워. 짠! 이거를 한 가지 샀고요. 다음 거는 이렇게 생긴 이거는 러닝 섹션에 있던 운동화였어요. 재질이 약간 코팅되어 있는 것처럼 그런 신발이거든요. 옆에 보면 이런 심볼 같은 게 있는데 이게 이렇게 날씨나 이런 거에 상관없이 신을 수 있도록 약간 생활방수 정도 처리가 되어 있는 신발이라고 해요. 그래서 물이 좀 젖어 있을 때에도 젖는 거에 부담 없이 신을 수 있는 운동화. 짠. 이렇게 운동화를 두 켤레 샀고요. 신발은 할인해서 각 500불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 오늘은 이렇게 사가지고 왔습니다. 끝!